안녕하세요. 진료실에서 못다한 말 다 하려고 만든 채널 삼 분 진료입니다. 오늘은 무좀연고 제대로 바르는 법 알려드릴게요. 무좀연고 어떻게 발라야 하냐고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그중 특히 많이 물어보시는 게 연고 바르고 뭐 비닐이나 양말 씌우고 자야 하냐 이렇게 많이 물어보십니다. 세 가지 기억하세요. 씻는다, 말린다, 바른다. 데톨이나 항균비누 같은 걸로 씻고 드라이기로 발가락 사이 잘 벌려서 말리고 바르시면 됩니다. 양말을 신어도 되고 안 신어도 됩니다. 찝찝한 게 싫으시면 그냥 잘 흡수시키시고 침구류에 묻는 게 싫으시면 양말을 신으시면 됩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꾸준히입니다. 방법보다 기간이 중요해요. 보통 한 이에서 사 주는 발라야 됩니다. 뭐 한다고 양말 신고 어쩌고 하다 보면 귀찮아서 안 하게 되는데 그냥 편하신 방법대로 하시고 중요한 건 꾸준히 바르시는 거예요. 무좀 연고를 바르는데 더 따갑고 심해지면 다른 질환이 아닌가 의심해봐야 합니다. 애초에 한포진이나 습진이었을 수도 있고요. 무좀 연고를 바를 때 피부가 약한 분들인 경우에 무좀 연고에 의한 접촉 피부염이 생겨서 심해지는 분들이 있어요. 유행하는 무좀 식초, 락스, 피엠 등등 살균 효과가 있는 민간요법이 대부분 어느 정도 효과가 있기는 하지만 추천하지 않는 이유가 위와 같은 이유 때문입니다. 의약품을 써도 부작용이 생기는 마당에 민간요법으로 잘못하다가 피부가 손상되면 더 치료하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수건 같이 써도 되나요? 이것도 많이 물어보시는데 같이 쓰지 마세요. 무좀 환자는 발수건 따로 쓰시고요. 삶아서 빨아도 계속 쉰내가 나는 양말이나 수건, 세탁해도 냄새가 나거나 오래된 신발은 버리세요. 삶거나 세탁해서 냄새가 안 나면 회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꿀팁 또 알려드립니다. 맨발 크록스 제발 참아주세요. 비오는 날은 안 참으셔도 됩니다. 여자분들 스타킹에 구두 오래 신으면 어떻게 무좀 심해지죠. 땀 흡수가 안 되는 맨발로 슬리퍼류를 오래 신으면 땀 흡수가 안 되고 땀이 고여서 더 습한 환경이 됩니다. 무좀 발가락 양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에요. 얇은 페이크 삭스 같은 양말을 추천드리고요. 얇은 양말에 가벼운 샌들이나 슬리퍼를 가장 추천드립니다. 등산화 양말이나 구두, 스타킹, 완전 맨발은 피해주세요. 가끔 저는 양말 신으면 더 습하던데요? 양말이 젖으면 어떡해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양말을 두 개 들고 다니시면 됩니다. 젖은 양말을 갈아 신어주시면 돼요. 이도 저도 다 귀찮으시면 그냥 약 드시면 됩니다. 정상적인 간 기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는 전제하에서요. 하루 두 번 정도 해서 일, 이 주 정도 먹으면 약 열심히 안 발라도 다 잘 좋아지고요. 그것도 너무 귀찮다고 하시면 편법이긴 한데 주 일 회 요법으로 해서 사 주 정도 네 봉지 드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우리나라 의료보험 정말 저렴하고 잘 되어 있으니까요. 한 오륙천 원 내시고 진료 보시고 약 처방 받아서 드시면 금방 나아요. 피엠 용액보다 쌀 수도 있습니다. 무좀은 완치가 안 되냐고 물어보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완치라는 뜻은 완전히 치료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발에서 균이 죽으면 완치가 된 거고요. 여름에 덥고 습한 환경에서 관리가 잘 안 되면 또 재발을 하는 겁니다. 평생 무좀에 안 걸린다는 보장법은 없어요. 비인두에 바이러스 감염이 되어서 감기가 걸리고요. 감기가 나으면 완치가 된 거고요. 다음 해에 컨디션이 나쁘면 우리는 또 감기에 걸려요.
무좀 재발하는 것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장 요약입니다. 성격이 급하신 분들은 여기부터 보세요. 첫 번째, 깨끗이 데톨 항균 비누로 씻고 드라이기로 말리고 바른다. 포인트는 장기간입니다. 두 번째, 빨아도 냄새가 나는 양말이나 신발은 버리세요. 세 번째, 물집이 생기거나 약을 발랐는데 따가우면 중단 후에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네 번째, 무좀 신발과 양말 신는 방법 설명드렸어요. 다섯 번째, 다 귀찮으시면 약 드시면 됩니다. 더 궁금한 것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제작에 참고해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진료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